1979년 영국의 심리학자 크리스토퍼 코놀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왜 어떤 전문가는 자신의 좁은 분야 밖으로 나가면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분야를 넘나들며 승승장구할까? 30년의 연구 끝에 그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성공적으로 커리어를 확장한 사람들은 좁은 1차선 도로가 아닌 8차선 고속도로를 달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겐 공통적으로 서킷 브레이커, 서킷 브레이커가 있었습니다. 즉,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이라도 상황이 바뀌면 과감히 그 회로를 끊어버리고 새로운 방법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영어가 왜 늘지 않는지에 대한 가장 정확한 해답이 될 겁니다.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패턴을 찾습니다. 구름을 보고 강아지를 떠올리는 것처럼요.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학창시절 문법과 기초 패턴을 암기하며 영어를 해석하는 데 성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우리는 그 성공의 경험을 미래에도 적용하려고 합니다. 기초를 뗐으니 이 방식 그대로 중급, 고급으로 가면 회화도 되겠지? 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코놀리가 말한 인지적 고착입니다. 뇌가 편한 길로만 가려는 관성이죠. 기초 영어라는 좁은 1차선 도로를 계속 달린다고 해서 갑자기 8차선 고속도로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죠. 여기 bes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최고라는 좋은 뜻으로 패턴화해서 외웁니다. 자, at the best 또는 at best. 우리가 흔히 외운 숙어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최고로? 아닙니다. 이건 기껏해야 라는 부정적인 뉘앙스입니다. 10% at best. 기껏해야 10% 정도야. 상황이 아무리 좋아도 그 이상은 안 된다는 한계를 긋는 말이죠. 반면 at one's best를 볼까요? One's, 즉 사람이 들어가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Perform at his best. 이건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의 최고치를 발휘한다는 아주 긍정적인 뜻이 됩니다. 단어 하나 소유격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의미는 정반대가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패턴 회로에만 갇혀 있다면 위의 말을 들었을 때 문맥을 완전히 오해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 바로 패턴 암기의 배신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 패턴만 외우면 돼, 이게 발음 규칙이야 라고 가르친다면 그 순간 의심하셔야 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뇌를 편하게 만들어 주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과거에 실패한 회로에 가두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아이들은 언어를 배울 때 문법책을 펴지 않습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귀납적으로 받아들이며 스스로 규칙을 찾아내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내가 공부했던 회로, 즉 패턴을 끊어내야 합니다. 똑같은 강의를 들어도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합니다. 그 차이는 지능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 학습된 패턴을 깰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습니다. 여러분의 서킷 브레이커 지금 작동하고 있나요?